네, 안녕하세요. ᆞ고노디라입니다. 이번엔 루피 일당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루피는 어떻게 만드냐면 고무와 해적인데요. 먼저 잠깐만요.
고노디라니. 안녕하세요. 정진대 TV의 민재입니다. 저도 나만의 실험실을 할 겁니다.
이번에는 민재님을 모셔왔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고무는 어떻게 만드냐면 먼저 공기와 수액인데 수액을 만들려면
제가 지금 말하는 거 다 만드세요.
아니 내가 만들고 있잖아요.
나도 좀 만들지 임마.
나무와 물 하면
뱀이랑 방귀 해보세요.
왜 수액을 하면 고무가 되거든요. 해적을 만드는 건 바로 바다와 뭐였는데 아무튼 한번 해보죠. 바다와 철이었을 겁니다. 아마도. 암염이 됐네. 아우. 이렇게 해서 철과 바다를 하면 안 되네요. 잠깐만요. 일단 뗏목을 만들어야 됩니다. 뗏목은 먼저 바다와 나서 하나 목재인데요. 목재는 일단 먼저 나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와 사람을 해야 되는데 사람은 땅과 에너지가 아니라 바다와 에너지 하면 생명, 사람과 나무하면 잠깐만요. 아하! 사람과 나무가 아니었어요. 잠깐만요.
뭘 봐?
철과 사람입니다.
어?
응?
왜
철과 사람 도구, 도구와 나무하면 목재, 목재 바다면 뗏목, 뗏목과 사람은 배, 배와 사람을 해야 합니다. 항해사와 검을 또 만드는 게 또 어렵습니다. 보세요. 잘 보시고 따라하세요. 칼 날리죠? 또 나무를 해줘야 합니다. 식물과 물 하면 나무, 검, 항상 검. 해적인데 이제 해적이 많이 필요해요. 해적가 하면 루피 되고요. 그리고 해적가 불하면 에이스가 되고요. 그리고 나미는 항해사와 해적이었네요. 나미. 상대는 요리사인데, 요리사는 먼저 스테이크를 만들려면, 잠깐만요. 어디가? 왜?
네가 나한테 뭐 문제를 했는지도 모르잖아.
아니, 난 너를 따라왔어.
난 유튜브 안 해.